MBN 박재현 전무입니다. 금리 인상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12월 미국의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한국도 지금 금리 인상 이야기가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기를 대비한 여러 가지 투자 상품의 그 전략을 재점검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그 하나은행의 고재필 팀장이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저 만나는 분들이 인플레 오는 거 아니냐고 묻는 분들이 많고 그러는데 결국 금리가 인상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인플레가 일어난다는 건데 요즘 그 강남 부자들은 어떤 뭐 나름대로 특별한 뭐 투자하는 상품들이 좀 있습니까?
네. 네. 네, 인플레이션 헤지를 하는 방법은, 헤지되는 상품에 투자를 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이제 강남 부자분들께서는 절세 전략까지 합체되어 있는 저 채권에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한국이 발행하는 그 물가연동 국채입니다.
네.
물가연동 국채라고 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게 되면 원금에 가산돼서 이자를 더 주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원금의 인플레이션 때문에 원금에 더 주는 이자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주고 기본적으로 채권이기 때문에 금리가 있습니다. 그 금리에 대해서는 분리과세 혜택을 주기 때문에 강남 부자분들께서는 조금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접근을 하시고 계십니다. 직접적으로 왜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접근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냐면 기본적으로 금리가 너무 좀 낮습니다.
네네.
예, 그렇다고 이제 향후에 인플레이션이 뭐 물가 상승률이 3%, 4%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조금 없지 않습니까?
가정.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가지고 가신다. 네, 분리과세가 돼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리과세가 되고.
또 한 가지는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채권 금리가 상승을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채권 금리가 높은 채권에 대해서는 관심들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예. 예.
일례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특히 이제 이머징 국채 쪽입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이미 익히 알고 있는 브라질 국채, 그다음에 이제 뭐 인도 국채, 러시아 국채, 이렇게 신흥국 국채에 대해서 관심들을 좀 많이 가지시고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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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전히 금도 인기가 많죠.
네, 네, 맞습니다.
골드바드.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제 금리가 오르면 이제 대출 받은 분들이 걱정이 많잖아요.
예.
그리고 이미 그 주택 담보 대출 금리도 좀 가산금리가 상당히 오르기 시작했던데 이럴 때 그러면 이 대출 받은 분들은 어떤 전략을 해도 대출 받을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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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8.2 대책이라고 하죠.
예, 예,
정부에서 이제 대책을 내놨던 부분, 또 한 가지는 이제 요 다음에 이제 나올 DTI 정책이 있습니다.
예.
이 두 가지 정책은 대출 한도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은 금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기존의 대출을 받으셨던 분과 대출을 받으실 분과 두 개를 나눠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기존에 대출을 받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오르게 되면 변동금리가 불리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지금 우리가 대출을 받고 일정 기간, 예를 들어 한 2년 정도가 경과가 됐다라고 하면 지금 변동금리로 다시 대출을 받았을 때의 금리, 아니면 고정금리로 대출을 받았을 때, 그러니까 대출을 갈아탄다라는 얘기들을 하죠.
지나가. 네, 예.
그랬을 때 비용이 얼마가 드는지를 먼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이제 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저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변동금리에서 고정금리로 갈아탈 때 고정금리와 현재 변동금리 차가 몇 프로가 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예.
이 금리 차가 대략 한 1% 내외라고 하면 한번 갈아타는 걸 고려해 볼 수는 있으되, 만약에 1% 이상이다라고 하면 금리 인상기라고 하더라도 변동금리를 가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변동금, 예, 변동금리가 유리하다. 예.
이유는 한국이 금리를 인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금리를 많이 올릴 수 있는 국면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이제 대출을 새로 받으시는 분 같으신 경우에는 변동금리로 가야 될지 고정금리로 가야 될지 명확하게 이제 나뉠 수 있습니다.
네. 네.
사실은 지금 시중금리가 이미 움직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요.
예, 예, 예.
변동금리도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 고정금리하고의 고정금리 대출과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금리인 경우 어떤 변동 기준금리를 결정을 해야 될까가 중요하고요. 아니면 변동금리와 고정금리의 혼합금리를 또 사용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결정을 하시면 향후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유리하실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예, 조금 어렵긴 어렵네.
네.
예. 근데 하여튼 인상기에는 어쨌든 고정금리가 좀 유리하잖아요.
네, 워낙 대출 금리 체계가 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고정금리로만 결정을 하시는 것보다는 변동금리와 차이를 꼭 확인을 해보시고 고정금리로 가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그러면 예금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이자가 오르니까 뭐 유리한 건 아닌가요? 예금도 뭐 어떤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나요?
네, 기본적으로 은행에서 이제 우리가 예금이라고 하면 정기예금을 보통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정기예금은 이제 대부분 이제 경제신문이나 이렇게 나오는 금리들은 1년짜리 정기예금 금리거든요.
예.
1년짜리 정기예금 금리는 1년제 금융채의 금리하고 굉장히 연관성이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좀 어렵게 설명을 하는 것 같은데요. 기준금리가 0.25%가 오른다고 해서 예금 금리가 0.25%가 오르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금리를 급격하게 인상을 하겠다라는 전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예금 금리가 먼저 더 오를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렇지만 어찌 됐든 금리가 인상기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지금 1년짜리 정기예금으로 들시기보다는 은행에 가시면 3개월 금리 연동형이 있을 겁니다.
네. 예, 예.
그것을 지금 3개월 금리 연동형을 더 들어 놓으셨다가 지금 들으시면 내년 1월이 이제 3개월 되는 날이잖아요.
네, 예.
내년 1월 달까지는 3개월 금리 연동형으로 가셨다가 내년 1월에 정기예금 금리를 보시고 그때 1년짜리 정기예금으로 들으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실 수 있으십니다. 금리 인상기에는요.
예, 예. 지금 3개월짜리 금리 연동 예금을 다 그렇게 가는 게 낫다 이거죠.
네. 네. 단기금리로 갔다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제 대출 예금 말고도 요즘은 이제 투자 상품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런 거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됩니까?
네. 채권금리가 오른다. 그러니까 시중금리가 오른다. 시중금리가 오르면 채권금리가 오르는 겁니다. 채권금리가 오른다라고 하면 제일 타격이 있는 건 채권형 상품에 가입하신 손님이겠죠.
네. 가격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채권형 상품들을 가입을 하실 때 대부분은 아주 거액 투자자가 아니신 경우에는요, 뭐 A 회사의 회사채를 내가 하나만 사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네.
예, 보통 채권형 펀드에 가입을 하시거든요. 예, 채권형 펀드, 내가 가입하고 있는 채권형 펀드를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예.
점검하실 때 팁을 드리면요, 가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채권형 펀드에 duration이 얼마냐, 만기가 어느 정도 됩니까? 이걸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유는 금리가 오르게 되면요, 만기를 길게 가지고 있는 채권형 펀드에서는 손실폭이 좀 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잔존 만기라고 하십니다.
남아있는 3년짜리인가 예, 잔존 만기가 어떻게 되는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 개 채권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10년짜리 채권도 있고 5년짜리 채권도 있고 3년짜리 채권을 같이 믹스를 했다라고 하면 만기 duration은 5년짜리 정도가 되겠죠.
예. 네.
예, 이런 거를 이제 가중평균 만기라고 하는데 그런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예. 예.
여튼 가중평균 만기가 여타 다른 채권형보다는 조금 낮은 거. 그러니까 한 평균이 3, 예, 그렇습니다.
짧으면.
좀 짧은 것을 선택을 하셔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네.
기존에 가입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입하시고 있는 채권형 펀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금리 인상기의 금융상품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